이어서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.
사이버 작전사령부가 21일부터 25일까지 미국 버지니아주 노퍽에 있는 국가사이버훈련센터에서 열리는 국제 사이버훈련 사이버 플래그에 참가합니다. 미 사이버사령부가 주관하는 사이버 플래그는 파이브 아이즈 국가인 미국과 영국, 캐나다, 호주, 뉴질랜드를 중심으로 동맹 우방국 간 파트너십을 강화하기 위해 2011년부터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. 훈련은 가상국가 주요 인프라에 대한 사이버 공격의 방어작전 절차를 숙달하고 참가국 간 위협정보 공유 분석을 수행할 예정입니다. 육군 22보병사단 어천리대대가 강원 고성군 간성읍에 거주하는 주민들을 초청해 부대 개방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여단장과 고성군수 등이 참가한 이번 행사는 군 장비 전시와 체험 등 볼거리를 제공하고 대대를 위해 꾸준히 음식 나눔 봉사를 해온 지역 음식점과 힘을 모아 어르신들에게 음식도 대접하며 의미를 더했습니다. 대대는 2023년부터 연 3회 부대 개방 행사를 개최하고 있으며 지역민과 군이 교류하고 신뢰를 쌓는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.